밤낮 기온 차이가 심한데 정식하고 나서 뭐 뿌려준 게 있어요?
지금 뿌려준 거는 K스파크하고 액티브파워. 그 두 가지를 뿌리는 이유가
그걸 언제 뿌렸는데?
모상에서부터 주고 나오고, 그리고 이제
예.
엽면 시비하고
엽면으로 모상에서 주고, 그리고 이제 정식하는 날 침지 또는 엽면으로 이제 처리를 해서 심고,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이제 밭에서 다시 한번 이제 주기적으로 치는 거죠.
예. 예.
강합성이 날씨가 변덕스러우니까 강합성을 충족시켜 빨리 끌어올려주는 게 초기 생장에 도움이 많이 되죠.
예. 그러니까 케이스파크하고 액티브 파워를 처리해 보니까 확실히 이 뿌리 발뿌림이라든지 이런 게 좀 빨리 잡던 것 같던가요?
그렇죠. 그렇죠. 이게 뿌리 내림이 좋으니까 수세가 좋은 거지. 상반되는 거니까.
그러니까 밤낮 기온 차이가 지금 올해도 유난히 심할수록 그게
작년보다 더 심하죠. 지금 이 가지밭, 여주가 이제 가지가 많은데 가지밭을 보면 두 물을 더 못 따, 올해.
예.
작년보다.
아,
작년이 재작년보다 한 물을 못 땄는데 올해는 두 물 정도를 더 못 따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 봄 날씨가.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 정도 수세를 가는 거는 내가 봐서는 이상적이라고 봐요.
또 여하튼 지금 이 바닥에는 하이라이트하고 라이트 칼이 다 들어간 거죠.
그렇죠.
예.
라이트칼, 그러니까 하이라이트가
하이라이트는 몇 평이 하신 거죠, 이게?
100평에 하나.
100평이 하나. 라이트 칼은
저는 400평에 하나 넣었어요.
400평 하나 했습니까? 아, 잘하시네.
정석으로만 넣었어요.
예, 예. 그러니까 지금 수세라든지 이런 걸 볼 때는 좀 지금까지는 이 단호박 농사를 이 본 결과에서는 좀 어떻습니까?
딱 맞는 것 같아요.
열흘에서 보름 차이가 이것만큼 차이가
그러니까 영양생장, 생식생장 쪽으로 의도하는 방향으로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엽면으로 조금 이제 모자라는 부분은 이제 엽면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니까.
예. 네네네.
그리고 지금 화방을 보면,
네.
암꽃 화방을 보면 저렇게 좋은, 이게 꽃 화방이 이게 엄청 좋은 거거든요, 지금.
그럼요.
예.
예.
이 이유가 그 비료 하이라이트 라이트칼, 거기에 K스파크, 액티브 파워가 관여를 많이 한다라고 봐요.
지금 정식을 언제 하신 겁니까?
4일날 했습니다.
5월 4일 날.
예.
예. 그러면 이게 그 5월 4일 날 정식을 하고 나서 K스파크하고 액티브 파워를 몇 번 정도 처리하신 겁니까?
저는 그냥 일주일에 금요일 날은 무조건 칩니다.
일주일에.
요일을 정해놓고.